이 부분에는 아토피도 있을 수 있고요. 습진성 질환, 감염성 질환, 다양한 낭종, 사마귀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은데 그것들이 간과되죠. 안녕하십니까. 벨라쥬 원철TV 산부인과 전문의 원철입니다. 오늘은 외음부 미용 관련한 부인과 성형 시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외음부에 관련된 일들, 특히 뭐 제모라든지 또는 색깔이 조금 검다 그래가지고 치료를 받고자 하는 분들, 이런 분들은 대개 여름을 준비하면서 봄부터 시작해서 환자들이 치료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사실 그런 기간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얼굴과 달리 외음부에 대한 치료 자체는 서둘러서 제모를 한다든지 미백을 한다든지 필러 제제를 통한 대음순에 풍만한 느낌을 준다는 것은 천천히 그리고 충분한 시간을 갖고 교정하는 것이 과교정이나 부족한 교정을 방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또 그와 함께 생기는 다양한 부작용들, 뭐 예를 들면 미백 관련한 것들은 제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또 과하게 됨으로써 군데군데 얼룩이 진다든지 이러한 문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외음부에 있는 대음순 위축이 되어 있는 분들에게 필러 제제를 사용한 보충술을 하는 것은 특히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소량으로 여러 번 나누어서 시술하기를 권해드립니다. 대음순이라는 것은 이 부분을 말하죠. 이 대음순 부분에 미백을 하거나 또는 이렇게까지 풍만할 필요는 없겠지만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거나 과격한 체중 감량을 통해서 이 부분이 너무 위축이 되고 주름이 많이 생기고 또 외음부 쪽의 염증, 질염의 연장선상에서 생기는 분들, 음모 관련한 질환 아주 많습니다. 제대로 그것을 치료하는 피부과나 산부인과가 없는 것이죠. 환자분들은 대부분 병원에 가면 질염이다 해서 치료받고 외음부에 대해서는 연고 정도 처방받는데 사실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 부분에는 아토피도 있을 수 있고요. 습진성 질환, 감염성 질환, 다양한 낭종, 사마귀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은데 그것들이 간과되죠. 그러한 치료를 통해서 치료 후에 남는 상처라든지 반응 또는 피부의 변화 이런 것들을 교정하기 위해서는 지금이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보통 여름에 수영을 한다든지 해서 수영복을 입거나 짧은 옷을 입게 되는 시기를 칠, 팔월로 볼 텐데요. 지금부터 시술을 준비하고 상담해서 내년 초쯤에는 한 육 개월 기간을 남기고 시술을 해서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된 다음에 치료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대음순 필러를 넣어서 교정하는 시술에는 다양한 재료가 사용됩니다. 과거에는 본인의 지방을 이식하기도 했고요. 또 시간이 지나면서 콜라겐 보충을 하기도 했고요. 최근에는 콜라겐을 자극해서 생성하는 얼굴에 많이 하는 제품들을 쓰기도 합니다. 근데 각각의 작용 시기나 이루고자 하는 결과에 따른 치료 방법 자체가 조금은 다를 수 있습니다. 물론 치료하는 방식은 대음순에 직접 주사를 통해서 시술할 수 있습니다.
시술 자체는 굉장히 간단하고 효과적이고 최근에 나온 모회사 제품의 경우에는 비교적 안전하게 가장 큰 문제로 생각할 수 있는 결절을 방지하면서 치료하고 이미 안면부의 보충술로 많은 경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희 쪽에 치료할 때는 비교적 그런 것들을 이용하고 응용하면 쉬울 수가 있습니다. 단 대음순은 얼굴 피부에 비해서는 상당히 얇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감안해야 되고, 바로 그 윗면에는 또 음모가 자라고 있고 이와 관련한 문제점, 모낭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잘 발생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특별히 음모를 제거하지 않은 분에 있어서는 그러한 것들을 고려한 시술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너무 서둘러서 한 번에 치료하고 다음 달에 효과를 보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원하지 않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자연스럽지 못한 결과 생길 수 있고요. 또는 오돌도돌한, 심지어는 그걸 꺼내기 위해서 재수술이 필요한 결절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에 결절이 생기면 보여지는 부분이고 특별히 성관계가 아니면 닿지 않기 때문에 크게 불편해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는 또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이면서 잠자리 시에 통증을 유발하는 엉뚱한 결과를 볼 수 있으니, 이러한 시술을 원하는 분들, 특히 소음순 성형을 하고자 하는 분들 또는 미백을 하고자 하는 분들 중에 많을 수가 있는데, 이러한 점에 대해서는 미리 알고 또 비교적 겨울 시즌에 피부를 치료하는 것은 더운 날씨, 습한 날씨에서 생기는 문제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십이월, 일월, 늦어도 이월부터는 이러한 치료를 서서히 시도할 수 있도록 정보가 궁금한 분들께서는 인터넷이나 유튜브 등을 통해서 정보를 수집하시기 바랍니다. 부인과 피부질환, 부인과 피부라면 겉으로 보여지지 않고 이런 속옷에 의해서 감춰지는 질환을 보기 시작한 지 꽤 오래 경험한 저로서는 환자분들의 그러한 요구에 대해서 다양한 경험에 맞춘 치료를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필요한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이 점에 대해서 병원에 문의를 하시거나 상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